내 나이 이제 25. 부모님 곁을 떠나 혼자 살기 위해 독립을 결심했다. 인생의 목표도 확실하게 세웠고 이젠 열심히 노력할 일만 남았다. 누군가 그랬다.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는 사람들이 꿈을 찾아 떠나기 때문이라고. 그래, 하찮았던 나의 존재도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다. 나는 꿈이 있으니까. 꿈이 있는 사람의 눈은 항상 반짝거려요. 소중한 꿈이 있으니까.